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며칠 전 지아이텍에 이어서 신세계 아이앤씨 주식분할 공시가 발표되었어요. 이월 이십이일 오후 신세계 아이앤씨의 주식분할 공시가 발표되었는데요. 주식분할 일정에 대해서 공시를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 신세계 아이앤씨의 주가를 살펴보면 지난해 구월 이십팔만 팔천 원을 찍고 하락 횡보 중인데요. 오늘 액면분할 공시 발표 이후에 오 퍼센트 이상 급등했어요. 공시의 내용을 살펴보면 액면가 오천 원의 주식을 유통주식수 확대를 위해서 열 개로 쪼개서 액면가 오백 원으로 만들어 주식시장에 상장할 예정이에요. 주식분할 일정은 삼월 이십사일에 주주총회를 거쳐서 통과하면 사월 육일에서 팔일까지 액면분할을 위한 거래정지 이후에 사월 십일일에 액면가 오백 원으로 상장해요. 일단 조롱이는 액면분할 공시 발표 이후에 바로 브이아이가 발동해서 브이아이가 풀린 뒤에 십칠만 사천 원에 매수했는데요. 주주총회가 삼월 이십사일이라서 그전까지는 하락할 때마다 모아갈 예정이에요. 조롱이 생각은 신세계 아이앤씨의 주식분할 공시가 호재로 생각되어서 급등한 뒤에 매수를 했는데요. 얼마 전 지아이텍처럼 바로 올라줄지 시간이 걸릴지 알 수는 없지만 재무제표를 봐도 실적이 좋아 보여서 분할로 매수했고 단기 급등 시 매도하고 횡보한다면 액면 분할 시점까지 가져갈 생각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